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목요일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매트릭스 소비법.
어, 오늘은 매트릭스 소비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나유리는 물건 살 때 뭘 제일 고민해?
필요한 건지 필요하지 않은 건지.
오, 필요한 건지 필요하지 않은 건지?
그 다음 이거 가장 중요해.
뭔데?
그 다음 생일이 너무 많으면 돈을 많이 남겨놔야 하는데 이때 예쁘다고 다 사면 생일 선물을 못 사죠.
응, 응. 아, 아, 그러니까 그 달의 행사를 보고 예산을 미리 짜놓는구나. 아, 그래. 다유리는 어떤 거에 제일 신경을 많이 써?
음, 이게 자기한테 필요하고 중요한지 필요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는지.
응, 응, 어. 아, 필요한지 아니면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구나. 물건을 살 때 충분히 고민을 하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고 충동적으로 어, 예쁘다 이래갖고 사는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또 물건을 사고 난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잘 샀다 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고 아, 이거 잘못 샀네 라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어. 우리가 어쨌든 소비를 하는 거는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기 위해서 소비를 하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소비를 할 때에는 소비에 관해서 꼭 자기 인식을 검토를 하고 사야 된다라는 거야. 내가 이거 왜 사야 하지? 그리고 또 사고 난 다음에는 얼마나 만족했지? 나 이거 진짜 본전 뽑을 만큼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소비에 대해서 자기 인식 검토하기, 이 매트리스 소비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먼저 소비하기 전에 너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나유리는 예산을 먼저 짜고 내가 이번 달에 써야 할 금액을 미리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어, 나 이거 꼭 필요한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본다고 했지?
응.
다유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나? 나에게 중요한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본다고 했지. 이렇게 매트릭스 소비법이라는 거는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이 필요한가? 필요하다라면 급한가? 아니면 시급하지 않은가? 아니면 이 물건이 필요한 것보다 그냥 내가 원해서 사는 건가? 예뻐서? 그런데 원하는데 이게 또 시급한가? 시급하지 않은가? 이렇게 자기가 생각을 해보고 물건을 사보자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필통이 필요해. 그러면 이 필통이 나 지금 바로 필요한가? 내가 쓰고 있는 필통도 멀쩡한데? 이렇다라면 지금 이 필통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은 마음은 필요한 거야, 원하는 거야?
원하는 거.
그렇지, 원하는 거지. 그런데 내 필통이 멀쩡해. 그런데 이거 원하는 건데 시급한 거야, 시급하지 않은 거야?
시급하지 않는 거.
시급하지 않은 거야. 그렇다라면 구매하기 전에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찬찬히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그런데 매트릭스 소비법이라고 했잖아요.
응,
매트릭스 소비법인데 왜 매트리스 이불 밑에 까는 거 그 매트릭스라고 지었지?
응. 어,
소비법 무슨 방법이래?
어. 왜냐면 이렇게 구역을 정해서 이게 네모 반듯하지? 이게 꼭 매트릭스 같아서.
응.
응. 그런데 내 필통이 다 찢어져서 자크도 잠기지 않아. 그러면 새로 사야 되는 이 필통이 원하는 거야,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필요한 거야. 근데 당장 시급한 거야, 안 시급한 거야? 뚜껑, 그렇지.
시급한 거.
뚜껑이 닫히지 않아서 자꾸 연필이 막 나오고 있다라면 이거는 시급한 거야.
응.
그런데 내 필통이 너무 낡았어. 아, 언젠가 바꾸긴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봤는데 이 필통이 다른 필통이 너무 예쁜 게 있어. 사고 싶은 게. 이거는 필요한 걸까? 원하는 걸까?
원하는 거.
원하는 게 될 수도 있고 필요한 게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쓸 수도 있긴 하잖아요. 원래 쓰던 거.
맞아. 어, 원래 쓰던 게 쓸 수 있기는 해. 근데 너무 낡았어. 그럼 이거는 원하는 게 될 수도 있고 필요한 게 될 수도 있어.
음, 그건 생각해보고.
그치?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근데 시급한 거야? 안 시급한 거야?
안 시급한 거.
안 시급해. 그러면 조금 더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지. 어? 나중에 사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야. 이래서, 어,
난 그러면 그 다음 돈을 쓸 게 맞나? 안 맞나 생각하고 많으면 안 사고 작으면 그냥 싼 걸로 사고.
어, 어. 오, 그래, 그렇게. 맞아. 내가 지금 요번 달에 예산해 놓은 것들 생각을 해봐서, 어, 여유가 좀 있네. 그렇다면 가성비를 대비해서 비교를 해보면서 비교적 저렴하고 품질 좋은 거를 사려고 노력해야 되겠지? 근데 내가 만약에 이번 달에 행사가 많어. 친구 생일도 여러 명이고, 어, 돈이 부족해? 그러면 음, 그러면 조금 더 나중에 살 수도 있겠지.
친구랑 약속도.
이렇게 이 매트릭스 이 소비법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사고 싶은 게 착각인가? 아니면 진짜 필요한 건가? 이거를 내가 소비 전에 한번 다시 분석해 보라 이 소리인 거야. 그래서 나만의 기준으로 소비하는 이런 습관을 갖도록 우리가 항상 노력을 해야 돼. 그러면 소비하기 전에만 이렇게 매트릭스 소비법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나? 아니야. 소비 후에도 내가 이거를 산 거를 만족하나? 질은 어떤가? 품질은 어떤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냥 이마트에 가서 사는 건 품질 그런 걸 다 알 수 있지만 그냥 네이버에서 막 사는 거는 이게 품질 좋은지를 잘 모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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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일단 그래. 사고 봤어. 어, 나 그래. 필요한 것 같아. 시급해. 그래가지고 샀는데, 어, 품질이 영 아니야. 그래서 에이, 안 되겠다. 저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다시 또, 아, 그래. 나 이거 저번 거는 품질이 안 좋아서 못 쓰니까 다시 또 사야지. 그래, 나 급해, 급해.
반품으로 하면 되잖아, 반품.
어.
품질 안 좋으면.
그래, 맞아. 이런 식으로 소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소비 후에도 내가 질은 어때? 내가 산 물건이 질은 어떤가? 그리고 질에 비해서 싼가? 비싼가? 만족하나? 불만족하나? 그저 그런가? 이것도 꼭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산 물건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소비들이 전부 다, 다 모든 사람이 일치할 수는 없어. 왜냐면 각자의 가치관이라는 게 있어. 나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관이 있어. 어떤 사람은 나는 먹는 거에는 아끼지 않아. 나는 뭐 가방, 옷 이런 것보다는 건강을 위해서 쓰는 거는 아깝지 않아. 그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 먹어서 다 없어지는 것보다 나는 가방, 옷, 시계, 신발 이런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그렇게 따지면 그냥 다 싼 걸로 사면 되잖아. 품질 좋으면서도.
어, 그런데 그 싸다라는 의미도 다른 거야. 사람마다.
같이?
가치가 달라. 그래서 이런, 이런 거를 가치 소비라고 하는 거야. 소비자가 자신의 가치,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기준으로 삼는 점, 이게 다 달라서 소비를 각자의 가치에 따라서 소비를 결정하는 거. 이거를 가치 소비라고 해. 그래서 우리도 각자의 만족스러운 소비를 위해서 나만의 방법을 훈련을 해봐야 되는 거야. 아까 나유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미리 예산 짜고 요번 달에 꼭 써야 할 돈을 미리 다 빼놓고 그리고 남는 돈으로 학용품도 사고 간식도 산다. 응,
근데 요즘엔 뭐 간식 그런 거 필요 없어서 아예 전부 다 돈만 모으면서 생일 때 쓸 것만 지금 모으는 중이에요.
응, 응. 음, 그래. 너는 그러면 친구 생일 때 선물을 사주는데 더 가치를 두는 거야. 그치? 이런 식으로 자기의 소비 스타일, 자기의 가치를 찾아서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연습을 계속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소비 전에 해야 할 연습, 그리고 소비 후에 할 수 있는 연습, 매트리스 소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